제발 포크가 나한테만 안 오면 돼. 자, 한 번 더 반동. 자, 제발 포크, 제발 나에게 행운은. 아, 역시 그런 거 없어요. 야. 6, 7, 8 3개 남았죠. 예. 오케이. 자, 가자. 레벨 6. 자, 이제 뭐가 나와도 두렵지가 않아요. 험난한 과정을 거치면서 왔기 때문에. 자, 이거는 또 추진력이겠죠, 분명히. 점프! 어, 뭐야? 뭐 손에 뭐가 있는데? 방금 뭐 손에 뭐가 생겼었는데? 미트볼! 아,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예, 스파게티면인가? 자, 이제 스파게티면을 가지고 깨는 것 같은데. 갑시다. 하나, 둘, 셋, 점프! 야, 미트볼! 그렇지! 미트볼! 나이스! 아주 빠르고 쉽게 간편하게 레벨 complete. Next level 왔고요. 자, 이번엔 뭐죠? 나의 새로운 능력도 얻었겠다. 언제까지 미트볼로만 세상을 평정할 수 없기 때문에. 자, 갑니다. 바로 포크 점프. 자, 이거 타이밍에 맞춰서 내려가는 거겠죠, 분명히. 지금이죠. 하나, 둘, 셋. 자, 포크 피해주고. 자, 치즈 올라타고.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뭐죠? 다음 치즈로 갑니다. 다음 치즈 올라타고요. 치즈 점프! 자, 이제 이거는 타이밍으로 깨야 되겠죠? 지금 제가 생각하는 타이밍 지금입니다. 가자! 야! 스파게티 점프! 그렇지. 아! 뭐야! 자, 여기서도 미트볼에 당황하지 않고 미트볼을 굴러가면서 점프! 아! 안돼! 올라 점프해! <laughs> 그렇지. 미트볼 하나, 둘, 셋! 야! 나이스! 줄넘기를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이런 걸 당황하지 않고 점프합니다. 지금 타야 되는데 치즈! 아! 잠깐만. 점프! 아이씨! 아, 점프만 계속하게. 어쩌다 본의 아니게 줄넘기가 됐어요 지금. 하나, 둘, 셋! 야! <laughs> 힘들어. 하나, 둘, 셋! 야! 안돼! 아우! 그렇지. 아저씨는 절대 죽거나 그래도 예, 담배를 끄는 일은 없어요. 왜냐, 요리사의 프라이드니깐요. 자, 지금이야. 하나, 둘, 셋! 가자! 스파게티 점프! 점프 피해주고. 하나, 둘, 셋, 피해. 좋았어. 아, 뭐야! 스파게티. 아! 뭔가 이상해. 뭔가 느낌이 이상해. 아! 잠깐만. 한번 봐줬다. 감사합니다. 예, 포크 다도 살려줬네요. 자, 줄넘기 다시. 자, 체육시간 때 많이 했었죠, 여러분들. 단합심을 기르라는 선생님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면서 줄넘기를 했던 기억이 생각나고요. 자, 가자. 하나, 둘, 셋. 야! 좋았어. 아, 저거 뭐가 문제야. 한 번에 추진력있게 바로 딱 딱 딱 넘어가는 게 맞겠지? 자, 간다. 하나, 둘, 셋. 야! 안돼! 포크! 피해주고요. 하나, 둘, 셋. 점프. 좋아요. 아주 나이스. 점프! 스파게티. 야! 피해주고. 하나, 둘, 셋. 점프. 피해주고. 하나, 둘, 셋. 점프. 아, 뭐야! 자, 넘어주고. 한번 넘어주고 기다렸다가 점프.
오케이, 넘어주고. 뭐야? 아, 뭐야? 아! 자, 이제 포크는 어렵지 않아요. 저한테 어려운 건 뭐냐? 스파게티면. 미트볼 스파게티를 완성시키기 위한, 네, 요리사의. 자, 점프. 하나, 둘, 셋. 그렇지. 둘, 셋. 그렇지. 야, 오케이. 아, 왜 뒤로 가죠 다시? 스파게티 갈 수 있어요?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laughs> 더 가야 되는 스파게티인 건가? 너무 어렵네요. 스파게티의 느낌을 잡는다는 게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 감을 못 잡겠습니다 저는. 자, 지금인가요? 큰일 났다. 무지성 점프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스파게티면 면발을 뽑아버려. 나이스. 안 돼요. 네. 야! 면발을 뽑아버려. 아! <laughs> 아니, 담배는 절대 안 끄네. 담배 이거 맞아? 요리하는데? 점프. 좋아요. 하나, 둘, 셋. 쫙! 쫙 쫙 뽑아줍니다. 아! 이렇게 힘들다고 면 타는 게? 가는 거야. 저거 뭐야? 저거 왜 그래 내 캐릭터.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내가 생각하는 최고점으로 뛰어야 되는 게 맞나 본데. 아, 아니면은 설마 포크에 타야 되는 건가? 그 추진력으로 가는 건가? 괜히 저렇게 포크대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겠죠? 분명히 제작자의 의도도 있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이거 뭐 올라가라고 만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포크에 올라가는 거 솔직히 아니겠지? 자, 가보자. 제대로 가보자. <laughs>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넘어갈 수가 있나? 아, 나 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더 멀리 가네. 이거, 아, 뭐야? 드디어 깨달아 버렸다. 가자. 가자! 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아! 줄을 길게 늘리고 힘을 이렇게 바운스, 반동을 받아서 올라가야겠다. 오케이, 정답을 찾았어요. 정답을 알려줘. 자, 이러면 더 힘을 받나? 그네처럼 파동. 네. 우와! 오! 확실히 맞는 것 같아. 확실하다 이거는. 자, 이렇게 포크만 피하면 돼요. 포크. 줄이 더 길러야 되나? 줄이 짧은 것 같은데 좀. 자, 언제 가면 되죠? 타이밍을 모르겠네요. 자, 일직선으로 딱 일직선으로 맞춰야 돼요. 일직선. 추진력을 얻어서. 아저씨 포크 조심하세요. 지금이다! 가자! 아! <laughs> 자, 포크만 안 맞으면 돼. 정신 차려라. 제발 포크 타이밍이 없어야 돼요. 그렇지. 아! 운에 맡겨야 돼. 실력을 떠나서 저 포크가 나한테 안 와야 돼. 자, 제발 포크, 제발 나에게 행운은.
아, 역시 그런 거 없어요. 이 정도면은 클리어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이야. 자, 포크만 안 부딪히면 돼요. 아주 좋은 타이밍에 점프. 오, 와! 지금이야. 하하, 아주 나이스. 잠깐만, 여기도 방향 조절해야 돼. 아씨, 안 돼. <laughs> 왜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안 돼요. 자, 이것도 설마 멍청하게 내리다가 대각선으로 뛰어가지고 죽는 그런 경우 없도록 멍청하게 내리다가. 아! 오케이, 좋았어. 자, 방향 조절해. 정신 차려 임마. 방금 뛰었어야 될 타이밍이었던 것 같은데 느낌이. 우와. 오, 나이스. 와, 여기가 엔딩이었으면 좋겠지만 마지막 8레벨. 자, 가까워 보이지만 멀어 보이기도 하는, 방심하지 마. 자, 여기서 점프. 스포크랑 같이 움직여주고 여기 이렇게 한번 오겠죠? 점프 피해주고. 그렇지. 알고 있었지. 더 이상 속지 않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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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laughs> 살아버릴래. 그렇지. 뭐 생각보다 쉽게 깨겠는데 이번 탄은? 좋았어. <laughs> 너무 쉽고 게임 너무 쉽고 너무 쉽고 제발. 안돼, 안돼, 포크. 깨나요? 아, 으, 아. <laughs> 클리어. 아주 나이스합니다. 모든 맵을 클리어. 네. 지금까지 마마 미트볼이었습니다.